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게 들여다볼 자료는요. 어, 최근에 나온 주요 뉴스 브리핑 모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보니까 한미연합 군사훈련 얘기부터 해서 또 남북관계 복원 시도, 군 병력 구조 변화, 그리고 아, 중요한 무역협정 추진까지.
네, 맞아요. 굵직한 소식들이 꽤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 목표는 이걸 그냥 쭉 나열하는 게 아니고 음, 이 소식들 사이에 혹시 뭐 연결고리가 있는지, 그 안에 좀 더 깊은 의미가 뭔지 그걸 같이 파헤쳐 보는 겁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요. 을지프리덤실드, 유에프에스라고 하죠. 한미연합 군사훈련 소식입니다.
아, 네, 그 연례적으로 하는 큰 훈련이죠.
그렇죠. 뭐 잠재적인 북한 위협 대비한 방어 훈련인데 사이버전, 실전 모의, 지휘소 훈련까지 다 하고요. 어, 한국군만 해도 일만 팔천 명 이상 참여한다고 해요.
와, 규모가 상당해요.
네, 근데 좀 특이한 게 이번에 폭염 때문에 일부 야외 훈련은 구월로 미뤄졌다고 하더라고요.
아, 날씨 변수가 있었군요.
네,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요. 이 훈련 소식이랑 거의 동시에 나온 발표가 있어요.
어떤 거죠?
바로 한국 정부가 이천십팔 년에 맺었던 구일구 군사합의 있잖아요. 이걸 다시 복원하려고 추진한다는 거예요.
아, 그 디엠제트 근처 긴장 낮추는 합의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훈련으로 방어 태세는 딱 점검하면서 동시에 또 긴장 완화를 이야기한다. 이게 좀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게 바로 핵심인 것 같아요. 네. 겉보기에는 이게 좀 서로 반대되는 움직임처럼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대규모 군사훈련으로 동맹하고 방어 능력을 보여주면서 또 동시에 남북 간의 우발적인 충돌 위험 줄이려는 외교적 노력을 같이 하는 거죠.
음, 일종의 투트랙인가요?
네, 맞아요. 뭐 투트랙 접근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강력한 억제력, 유에프씨에스 같은 거요. 이걸 유지하면서도 대화의 문, 예를 들면 구글 합의 복원 시도, 특히 완충구역 설정 같은 거요. 이걸 열어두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어요.
아하.
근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은 이게 과연 외교적 협상력을 높이려는 전략적인 신호일까? 아니면 정말 복잡한 안보 환경 속에서 균형을 잡으려는 좀 다층적인 정책일까? 뭐 이런 거죠.
네.
상대방이 이걸 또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그런 위험도 좀 있고요.
그렇군요. 마침 국방태세 얘기가 나왔으니까 다음 소식으로 자연스럽게 한번 넘어가 보죠.
네.
지난 육 년간 한국군 병력이 십만 명 이상 줄었다는 소식이에요. 그러니까 한 오십육만 삼천 명에서 사십오만 명 수준으로요.
와, 십만 명이요?
네. 숫자만 보면 이게 상당한 감축인데 이걸 그냥 어, 국방력이 약해졌다, 이렇게 단순하게 봐야 할까요? 아니면 좀 다른 맥락이 있을까요?
아, 그건 좀 숫자 자체보다는 그 뒤에 있는 전략적인 변화를 읽어야 할 것 같아요.
전략적 변화요?
네. 자료에서도 보면 작전 효율성 개선이나 안보 전략 전환 이런 말들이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이게 그러니까 양적인 규모보다는 질적인 우위, 뭐랄까, 첨단 기술이나 새로운 전술 개념, 이런 거에 기반한 군대로 바꾸려는 더 큰 그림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아하, 병력 수는 줄이되 다른 걸로 채운다.
그렇죠. 예를 들면 드론이나 에이아이, 정밀 타격 능력 같은 거요. 이런 미래 기술에 투자해서 전투력은 유지하거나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들려는 시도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유에프씨에스 같은 훈련으로 현재의 억제력은 확인하고 또 구구합의 복원 시도로 위험 관리를 하면서 동시에 군 구조 자체를 미래전에 맞게 재설계하려는 움직임, 이렇게 해석해 볼 수 있겠죠.
음,
이건 어쩌면 국방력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일 수도 있어요.
패러다임의 변화라. 흥미롭네요. 이런 미래지향적인 전략, 이게 경제 분야에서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CPTPP 얘기죠.
네, 맞습니다. 한국이 포괄적 점진적 환태평양 경제동반자 협정 CPTPP 가입을 본격화한다는 소식인데요.
네.
뭐 표면적인 이유는 당연히 미국 중심 무역 질서가 좀 불확실하니까 그거 대비하고 자유무역 네트워크 넓히려는 거겠죠. 근데 미국이 빠진 이 협정에 굳이 가입하려는 진짜 전략적인 속내는 뭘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지적이세요. 단순히 그냥 시장 다변화, 이걸 넘어서는 전략적인 의미가 분명히 있죠.
어떤 걸까요?
CPTPP 가입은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 안에서 경제적인 영향력을 확보하고 또 특정 강대국에 대한 경제 의존도를 좀 낮추려는 다각적인 노력의 하나로 볼 수 있어요.
음, 영향력 확보와 의존도 분산.
네, 특히 미국이 빠진 상황에서 씨피티피피에 합류한다는 건 역내 다른 나라들하고 경제적인 연대를 강화하겠다, 이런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그렇군요.
물론 여기에도 되게 복잡한 계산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뭐 농업 같은 분야는 개방 압력이 커질 수 있잖아요.
아, 네. 민감하죠.
안보 동맹인 미국과의 관계에는 또 어떤 영향을 줄지 이것까지 고려해야 하는 거죠. 정말 섬세한 외교적, 경제적 줄타기라고 할 수 있어요.
정말 복잡한 계산이 깔려 있네요. 오늘 살펴본 소식들을 이렇게 엮어보니까요. 그 한미 군사훈련이랑 남북 대화 시도라는 안보 외교적 줄타기, 그리고 병력 감축이랑 기술 투자라는 국방 구조의 질적 전환, 마지막으로 CPTPP 가입 추진이라는 경제적인 활로 모색까지 이 조각들을 맞춰보니까 뭔가 어, 그림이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요.
네. 그렇죠.
청취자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런 움직임들이 결국 우리한테 뭘 말해주고 있는 걸까요?
네, 오늘 다룬 내용들이 보면 각기 다른 분야 뉴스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다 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 것 같아요. 급변하는 국제 정세 속에서 한국이 안보, 경제, 외교, 뭐 여러 방면에 걸쳐서 스스로의 위치를 다시 잡고 미래를 준비하려는 그런 다각적인 노력들, 그 단면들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번 던져볼 수 있는 질문은 이걸 것 같아요. 이 모든 움직임들이 과연 외부 환경 변화에 대한 그냥 수동적인 적응일까? 아니면 좀 더 능동적이고 독자적인 국가 전략을 만들려는 선제적인 행보일까?
그 균형점은 어디쯤 있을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